제이십구 장 홍산의 몰락과 새로운 무림 질서 십일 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이십구 장 홍산의 몰락과 새로운 무림 질서 십일 화. 전전대 강호 무림의 전설 태산복멸 장궁선. 파멸권의 창시자 폭강성 중 마강성 장궁선은 본인 앞에 나타난 백면서생에 대해 속으로 매우 놀라고 있었다. 허허, 이 장궁선이 도대체 누구란 말인가? 그는 강호 무림사에서 정사대전을 거치면서 혈로만인혈을 만들었던 주인공이었다. 물론 이미 죽은 그의 영혼의 동반자 현호봉도 있었지만 아무튼 그는 전전대 기인으로 전전대 강호 무림에서 가장 강한 운해육존 중 하나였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는 일반 인간이 아니라 폭강성의 일원이란 말이다. 시대를 풍미한 절대자 장궁선. 그런데 저 녀석, 내가 기강할 수 없더란 말인가? 내가 공부도 무공 수준도 전혀 할 수 없는데 어찌하여 강호무림에, 아니면 무공을 일도 모르는 백면서생인가? 아니다. 백면서생이라면 저렇게 형기 가득한 눈빛을 가질 수 없을 것이다. 흐흐흐흐. 주방 숙수가 날아가 사라지니 다시 등장한 놈은 나의 매질에 잘생겨진 것인가? 아니면 녀석은 죽고 방수가 대신 온 것인가? 방수? 그래, 내가 부대인의 방수가 될 수도 있겠군. 역시 녀석과 한편이군. 그런데 내 녀석은 고인을 봤으면 정체를 밝히는 것이 강호 도의이거늘 어찌 목이 그렇게 뻣뻣하단 말이냐? 내 놈은 강호 존장도 몰라보느냐? 후후후후. 난 그런 건 모른다. 음, 좋아. 그렇다면 어디서 왔느냐? 당신은 오늘의 행사를 보고도 나를 모르는가? 그리고 나는 땅끝과도 같은 깊은 구덩이에서 올라온 후로 다른 사람의 일에 끼어드는 것을 매우 싫어하게 되었지만 너는 사람이 아니니. 백면서생과도 같은 미 서생은 수급을 잃고 바닥에 피를 뿜어내는 장궁선의 부하 흑암삼계 중 환마를 보았으며 당신은 저렇게 부하들을 대우하는군. 쓸모없으면 가차없이 취급하는 것인가? 흠, 글쎄. 당신은 어사대의 부대인이 암흑삼계를 뛰어넘는 무인이라는 것을 알지 않았나? 내 부하 흑암삼계를 아느냐? 물론이다. 장궁선 그대가 소속된 곳은 육선문이 아니라 바로 홍산만마전이지. 허, 어찌? 어디 그것만 알고 있는 것 같으냐?
이놈 도대체 뭔가? 우리 홍산만마전은 이미 중원의 강호 무림이 생기기 전부터 존재권을 사실. 장공선은 앞에 있는 백면서생에 대해 매우 의문이 들었다. 내가 여기 오기 전에는 홍산만마전에 대해 어렴풋하였지만 내 친구와 너를 보며 확신하게 되었다. 엥? 내 친구? 백면서생은 매우 짙은 미소를 지었다. 어라? 저 녀석의 미소는 바로 전설의 송옥이나 반안도 따를 미소가 아니군. 장공선은 상대의 미소에 잠시 다른 생각을 하였고 왕부에서 법사 노릇하며 연왕과 왕비의 영혼을 빨아먹던 현오봉이 있지 않으냐? 아, 아니지. 녀석은 혁잔수가 맞겠구나. 허! 혁잔수라는 말에 장공선은 정말 화들짝 놀랐다. 네, 내 놈은 누구지? 잘 생각해봐라. 응천부에서 맨날 흑의 무복을 입고 돌아다녔던 관원 중에 누가 있었는지. 장공선의 눈은 상대의 말에 붉은색 안광이 되었고 그의 두 눈에서 안광이 은은하게 주변을 물들였다. 후! 장공선의 한숨으로 그의 입에서는 뜨거운 입김이 나와서 하늘로 오르다가 천천히 사라졌다. 그리고 하늘에서는 입김을 헤집고 한방눈이 장공선의 얼굴로 날아와 붙어서 스르륵 녹았다. 그는 순간 호신감기를 거두게 되었다. 그리고 그의 표정은 매우 묘한 표정이었는데 미소를 짓는 것 같기도 하였으나 그의 겉미는 꿈틀대었다. 이제야, 이제야 알겠구나. 매우 잘생기고 젊은 미남자가 응천부에 있었지. 바로 주원장의 장녀 혜연이 좋아하는 녀석. 흐흐흐흐. 장공선은 매우 끈적끈적한 웃음을 흘렸으며 드디어 만났구나, 어사대부. 그렇다. 지금 장공선 앞에 있는 인물은 바로 이 나라 응천부에서 나온 어사대부 이건이었다. 이건은 장공선의 말에 더욱 짙은 미소를 지었다. 그래, 내가 응천부에서 파견되어 나온 어사대부이지. 바로 너희 폭강성을 잡아들이라고 황제의 부탁을 받고 말이야. 후후후후. 장공선은 속으로 더욱더 놀랐다. 어사대부란 자가 자기 앞에 서 있는 것도 매우 놀랄 일이었지만 이건의 말중 폭강성이란 말에 그는 거의 돌아가실 지경이었다. 현재 장공선은 약간의 현기증도 동반했으니 넌 어사대부보다 더욱 큰 비밀이 있는 것 같구나. 어떻게 폭강성이란 말을 입에 담고 나에게 말하는 것이지? 후후후후. 나는 말이다. 가끔 상대의 생각과 기억 등을 읽어내곤 하지. 허허, 그렇다면. 그래, 전주 도량이 너에게 말한 동방제국의 후예. 허! 정말이군.
도망가야 한다. 어떻게 하든 전주에게 이 사실을 알려야. 너는 쓸데없는 희망은 버리도록 해라. 넌 절대로 이곳에서 도망갈 수는 없다. 하지만 내 녀석이 이곳에서 죽게 되었다는 사실은 지금 내가 생각하는 녀석에게 반드시 전해주마. 너의 죽음을 말이다. 뭐 이런 괴물 같은 녀석이 다 있지. 내 생각을 읽어? 물론이지. 대부분의 생각은 알 수 있어. 하지만 모든 것을 아는 것은 아니야. 흐흐흐흐, 대단하구나. 난 살면서 매우 놀란 일이 두 번 있었다. 내가 말한 대로 난 폭강성 중에 마강성이다. 음, 원래 난 도굴범이었지. 홍산에서 고대 문명을 만났고 거기서 웅녀상의 정기를 받아 폭강성으로 각성했지. 정기를 받을 때 한 번 놀랐으며 한 번은 홍산 만마전 전주의 무공을 보며 놀랐다. 하지만 오늘 너를 보며 한 번 더 정말 놀라는구나. 이거는 장공선의 말을 들으며 역시 하는 행동으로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중원 강호 무림 무공의 시작이 너희 홍산만마전이니 말이다. 허허, 그것도 아는가? 물론이다. 그러니 자세한 설명을 할 필요는 없어. 흐흐흐흐, 내 인생은 거기서부터 달라졌지. 나는 내 몸에서 꿈틀대던 탐욕과 힘, 그리고 권력이란 것을 알게 되었거든. 또한 인간들이 얼마나 하찮은 존재라는 것도 알게 되었으며 녀석들의 탐욕스러움도 잘 알게 되었다. 그렇지, 사람들은 참으로 나약한 존재지. 그러나 동방제국은 이 땅의 사람을 통해 희망이라는 씨앗을 심어놓았다. 엥? 그런 것이 있더란 말이냐? 너도 들었을 것인데. 무슨... 도량이 너에게 오래전에 이야기하지 않았느냐? 홍익인간, 재세의화. 이건의 말에 장공선은 부들부들 떨었다. 또한 그의 눈은 매우 붉게 물들었는데 이는 정상인으로는 도저히 이러한 눈을 가질 수 없을 것이다. 마치 눈에서 적혈을 담고 있는 듯한 모습이었다. 그렇군. 내 녀석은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을 알고 있겠군? 넌 단순한 어사대부가 아니니 말이다. 모든 폭강성의 천적인 동방제국의 수호자구나. 종전 나도 비로소 온전하게 알게 되었다. 내가 바로 홍산만마전을 상대할 수 있는 홍익조화문의 삼십삼 대 문주라는 사실을 말이다. 그렇군. 우리 홍산에는 오직 우리 홍산만마전만 있었던 것이 아니지. 너의 뿌리와 나의 뿌리가 같은 우스운 녀석이군. 같은 지역에서 나왔다곤 하나 우리는 빛과 어두움, 남과 여, 선과 악을 같은 존재로 보지 않는다. 너는 그저 아수라 혈기를 가진 거학이며 나는 하늘의 뜻대로 거악을 해결하는 하늘이 내린 해결사다. 그래, 좋아. 더는 다른 말이 필요 없군. 하지만 중원의 무공은 우리가 시초다. 그러니 너는 무공으로 나를 뛰어넘을 수 없을 것이다.
그런가? 하지만 용주의 폭강성과 다른 폭강성이 나에 의해 소멸하였다는 것을 알아주었으면 좋겠어. 그리고 용주의 진주놈이 나를 만나게 되면 무조건 도망하라는 말을 들었을 것이다. 그것이 왜 그런지 보여주지. 아, 우리가 결하기 전에 나는 내가 도망할 수 없다고 이야기했지. 너는 동방제국의 제왕제맥술로 금제되었다. 그러니 너의 영혼도 도망할 수 없다. 믿을 수 없다면 지금 바로 육체를 버리고 나와서 도망해보라고. 이놈, 허언이 하늘을 찌르는 구, 어라? 이런, 허허. 장궁선은 크게 당황했다. 평소에는 자신이 원하면 언제든지 영혼이 빠져나와 다른 사람의 영혼으로 들어가 다른 사람을 완전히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었지만 지금 어찌된 영문인지 숙주의 육체에서 벗어날 수 없었다. 이것이 바로 홍익조화문의 문주들만 펼친다는 조화신술이란 말인가? 후후후후. 난 말이야, 내가 요동에서 깨어났을 때 사실 폭강성이 어떻게 살든 관심이 없었다. 하지만 내 안에 또 다른 나를 만났지. 물론 혼돈신주와 함께 말이다. 혼돈신주는 나와 다른 별개로 존재할 수 있었지만 나에게 동방제국의 후예라는 신분을 각성시키기 원해 스스로 희생하며 나와 한 몸이 되었지. 그리고 응왕의 희생은 내 곁에서 내가 동방의 불사원이 되도록 나와 동행해줬지. 또한 폭강성인 대천마성의 정기를 받은 내 민족과도 같은 녀석은 이곳 중원을 아주 쑥대 밭으로 만들고 있었더군. 마교를 날로 먹은 후에 세상을 도탄에 빠지도록 만들고 있었지. 난 말이야, 조금 고민이 되었어. 사실 너희들과 세상에서 행복하게 융화되어 살 순 없을까 하는 생각도 했었거든. 그러나 그것은 물과 기름이 합체할 수 없듯 너희와 공존할 수 없다는 결론을 만적행에서 극명하게 경험했고 그곳을 나오며 하늘에 맹세했지. 제국의 불사원이 되기로 말이야. 녀석아, 새소리는 그만해라. 그래, 너희 탐욕자들은 언제나 올바른 소리를 듣기 싫어하지. 문제는 단순하게 탐욕자가 문제가 아니라 이 탐욕자에게 최고 권력을 주면 홍익인간의 세상은 언제나 도탄에 빠진다는 것이야. 너희 폭강성은 언제나 아수라 혈기를 이용하여 사람 심저에 있는 탐욕을 이용하여 세상을 지배하고 약한 자를 언제나 불행하게 만들었으며 더 나아가 수많은 인명이 희생되는 혈사를 만들었다. 그래서 동방제국은 하늘의 뜻을 빌어 이 땅에 홍익조화문의 씨앗을 심어두었고 나는 그렇게 오랜 시간 돌고 돌아서 이곳까지 오게 된 것이다. 흥, 녀석아. 강론은 잘 들었다. 이제 좋구나. 마무리하자. 이건의 말에 장궁선은 하늘을 보았다. 그리고 눈이 내리는 모습에 오늘은 참으로 죽기 좋은 날이지. 우두둑 우두둑. 한 가지. 무엇을 말이냐. 이건은 짙은 미소를 다시 한번 지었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 뜨거운 김이 흘러나와 하늘로 올랐다. 후, 이제 나오지. 뽀드득 뽀드득 뽀드득.
역시 죽지 않았군? 제길 속은 건가? 이건의 말에 어사대 부대인은 어두운 곳에서 천천히 걸어 나왔다. 잠시 후 어사대 부대인이 너무도 멀쩡한 모습을 본 장궁선은 투덜거리며 말했다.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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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부대인 양소명은 이건의 뒤에 자리했다. 어사대부를 보오. 양소명은 이건을 보고 약간 허리를 구부려 예를 갖추었다. 몸은 괜찮은가? 네. 대부대인의 이섭지기로 저를 방어하시고 저를 안전하게 받아 내려놓아서 저는 멀쩡합니다. 장궁선의 거대한 공강에 잠깐 의식을 잃었는데 눈밭에서 눈을 떴을 때 제 몸이 온전한 것으로 어사대부께서 저를 구해주셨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후후후후, 안전하다니 다행이군. 개쌍! 너희들이 아주 지랄을 하시는구나. 이것들이 내 앞에서 연기를 하며 나를 우롱하였군. 두 사람을 보던 장궁선의 얼굴은 급한 노가 치밀었는지 기존의 눈뿐 아니라 얼굴 전체가 적혈로 물들인 것처럼 되었으니 대강투화 결? 장궁선 주변에 쌓인 눈들이 들썩였고 하늘을 유영하는 한방눈이 급하게 휘몰아쳤다. 이화 참마 존! 허허, 이건 역시 전전대 운해육존의 명성에 조금도 누를 범하지 않을 거대한 마강 다섯 개가 장궁선의 몸 주위에 형성되어 유영했다. 이는 마강으로 뭉친 구 형태였으며 이 묵비구는 안에서 급하게 요동치고 있었다. 내 두 놈을 요절내고 전주 도량과 함께 영세무궁하리라. 크아 클클클클클클클클클클클클클클. 장궁선의 웃음은 연경 승선포정사사의 밤하늘에 크게 울렸고 멀리 퍼져나가며 매우 괴악하게 울렸으니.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지원의 매거진은 신무협 소설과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